십삼 과 공개 수업 후 아이 칭찬하기. 사만나, 오늘 엄마하고 아빠가 학교에 가니까 어땠어?
공개 수업에 엄마하고 아빠가 오셔서 너무 좋았어요.
엄마도 기분이 좋아. 사만나가 그렇게 발표를 잘할 줄 몰랐어.
엄마, 사실은 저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. 그런데 발표할 때 조금 떨렸어요.
그랬어? 발표할 때 태도며 목소리며 다 좋았어. 다른 학부모님들도 사만나가 잘하는구나 하고 칭찬하셨어.
엄마, 고마워요. 저 다음에는 더 잘하고 싶어요.
사만나, 오늘 엄마하고 아빠가 학교에 가니까 어땠어?
공개 수업에 엄마하고 아빠가 오셔서 너무 좋았어요.
엄마도 기분이 좋아. 사만나가 그렇게 발표를 잘할 줄 몰랐어.
엄마, 사실은 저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. 그런데 발표할 때 조금 떨렸어요.
그랬어? 발표할 때 태도며 목소리며 다 좋았어. 다른 학부모님들도 사만나가 잘하는구나 하고 칭찬하셨어.
엄마, 고마워요. 저 다음에는 더 잘하고 싶어요.